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카드 빨리 먹기. 카드가 분명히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쓸데없지만 멋있는 개인기였습니다. 그치만 차가운 거 빨리 먹으면 두통은 감수해야겠죠?
야전삽 요새 관리 안 하네.
공습경보, 공습경보. 어디 전쟁 났나요? 집에서 전투기 소리가 납니다.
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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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솔직히 영화의 효과음으로 몇 개 섞어 넣어도 아무도 모를 듯.
탈모인들에게 욕먹고 있는 지우개. 일본의 한 문구회사에서 만든 지우개인데요. 탈모인 사이에서 쌍욕먹고 있다고 합니다. 지우개를 쓰는 방향에 따라 탈모 진행 상황이 바뀐다고 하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재밌긴 하다만.
여자의 현실 몸매. 백육십사 센티미터의 키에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이라는 여성의 룩북 영상인데요. 옷을 입으니까 몸매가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 많던 뱃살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옛날 옛적부터 공중화장실 변기 커버는 열어볼 때까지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여자의 몸무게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현실 몸매의 룩북 누나는 뱃살마저 너무 귀엽네요.
저건 뱃살이 아니라 배짜림.
누나의 전동드릴 사용법. 누나가 못을 박으려고 전동드릴을 쓰려나봐요. 전동드릴 사용법이 뭔가 많이 잘못 배운 것 같은데요. 동영상 그만 찍고 도와주러 가야겠네요.
해머드릴 기능이네.
걸그룹의 데스매치. 일본의 지하 아이돌 플랑크스타즈의 소속사에서 사진 판매량이 가장 저조한 멤버에게 에이브이 데뷔를 시킬 거라고 하는데요. 멤버들도 동의했다고 하는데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라고 하네요.
팬들 입장에서는 개꿀 아니냐.
털레지요. 친구의 털을 다듬어주는 남자. 친구를 위해 열심히 다듬어주는데요. 근데 털을 왜 저렇게 더럽게 정리하죠? 땅번 마렵겠는데요.
저러고 해변 가면 대시 많이 받겠다. 물론 남자한테.
기습동침 레전드. 있지 멤버들이 라이브 방송 중인데요. 유나의 반응을 보니까 엄청 당황한 것 같습니다. 혹시 아래쪽을 찌른 거 아닌가요? 그럼 똥침이 아닌데 서로 민망한 상황이 발생했네요.
이건 놀랄만하다.
헤어진 여친 문신. 여자친구 얼굴을 문신으로 새겼는데요. 여자친구와 헤어져서 문신을 커버업했다고 합니다. 커버업한 타투이스트가 대단한 기술자인 것 같아요. 살을 후벼파는 심정으로 전 여친을 잊는가 봅니다.
죽여서 현재 모습으로 바꾼 거야?
군인일 때 가장 짜증나는 순간. 여러분들은 군대에 있을 때 가장 짜증나는 순간이 언제였나요?
김경명장님, 근무 교대 시간입니다. 김경명장님, 현재 공일 시 사십오 분입니다. 김경명장님, 김경명장님, 공일 시 사십오 분입니다. 현재 조수 근무 준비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장병 여러분 감사합니다.
짤만 봐도 짜증나네.
이 새끼가 먼저 처먹냐? 성격이 많이 고약한 고양이인데요. 두 번째는 안 먹었는데 왜 때리냐? 고양이는 캐릭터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맞고 나서 반응이 너무 불쌍해요.